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공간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설치를 하러 왔습니다. 고객님께서 아주 집을 멋있게 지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설치할 제품은 총 4개를 설치합니다. 분리형 가로등 기둥 3m 혹은 4m, 장소에 맞게끔 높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설치할 상부등은 UFO 가로등 1200W, 세 군데는 땅을 파서 기초석을 심을 예정이고 한 군데는 바로 앙카를 쳐서 기둥을 세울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멋지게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초석을 이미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기초석을 심어 놓은 상태고 4m 기둥을 세울 겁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4m로 할지 3m로 할지 의문이라서 일단 3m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단추가를 한 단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3m 기둥에 단추가를 해서 이렇게 설치도 가능합니다. 자, 4m 기둥을 설치할 건데 오목한 부분이 항상 중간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놓고 꼽으시고 위에서 아래로 타격. 이렇게 지금 제가 5번 쳤는데 거의 끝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꼽아 놓으시고 마감 부분에 보호캡까지. 자, 3m부터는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다리 위에 올라와서 작업해 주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꼽으시고 위에서 아래로 타격. 한 번에 거의 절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 번 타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4m 조립이 끝났습니다. 오늘 설치는 고객님께서 3m를 일단 주문을 하셨고 저희가 방문했을 때 1m 연장을 할지 말지를 판단하셨는데 역시나 이렇게 4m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3m에 단추가 해서 총 4m 기초석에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들어가지고, 자, 기초에다가 이렇게 기둥을 얹으시고 기둥을 잘 잡으시고 와샤를 먼저 넣어줍니다. 스프링 와샤 넣고 그 다음 너트로 잠가 주시면 끝. 자, 이렇게 스패너가 있으신 분들은 스패너로 작업하시면 되고 임팩 드릴이나 복스알이 있으신 분은 복스로 꼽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4m 기둥을 한번 세워 보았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오늘 설치할 상부등은 UFO 가로등 1200W 제품입니다. 상부등 조립 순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커버를 먼저 벗겨내시고 요 중간에 나사봉지가 있습니다. 나사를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요 커버에다가 나사를 부어 주십시오. 나사는 동일한 사이즈로 총 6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동봉되어 있는 리모컨은 나중에 점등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육각 렌치가 이렇게 짧은 거, 긴 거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손에 맞게끔 편안한 걸로 쓰시면 됩니다. 요 UFO 상부등이랑 기둥이랑 잡아줄 수 있는 브라켓이 들어있습니다. 이 브라켓은 동봉되어 있는 나사 6개로 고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둥과 고정되는 3면, 3면에는 옆면에 나사 3개, 나머지 나사 3개는 여기 상부등에 고정을 할 겁니다. 육각 렌치를 활용해서 이렇게 세 개가 골고루 쪼아지게끔 쪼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UFO 가로등 조립은 끝났습니다. 이거를 설치되어 있는 기둥에다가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오늘 설치할 기둥은 4m 기둥 3개, 3m 기둥 1개입니다. 총 4개의 기둥에다가 UFO 가로등을 햇빛 들어오는 방향에 맞춰 가지고 딱 꽂아 주겠습니다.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 UFO 가로등 위에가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쪽이 북쪽으로 가게 해주시고 제일 낮은 쪽이 남쪽으로 가게 동서남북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상부등을 기둥에 얹어서 동봉되어 있는 육각 렌치를 활용해서 나사 3개를 쪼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둥에다가 1200W UFO 가로등 달아봤습니다. 조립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둥을 세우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처음 해보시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간단합니다. 밑에 튼튼한 기초 만들어서 기둥 세우고 수평 잡아서 쪼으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UFO 가로등, 분리형 가로등 해서 설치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서 설치를 해보았습니다. 4m 기둥 3개, 3m 기둥 하나, 그 다음에 UFO 가로등 1200W 4개를 장착을 해서 가로등 총 4개를 설치했습니다. 세 곳은 땅을 파가지고 기초석을 심어서 흙바닥에 설치를 했고, 한 곳은 이제 화산석 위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 UFO 가로등, 라운드 가로등, 리포 가로등 이렇게 세 가지를 고민하셔서 제가 세 가지를 몽땅 가지고 왔습니다. 디자인 먼저 보시고 밝기적인 거 제가 설명을 드린 다음에 결국에는 항상 많이 파는 베스트셀러 UFO 가로등 1200W로 선정해 주셔서 이렇게 오늘 설치했습니다. 이 설치해 놓은 주변 조경이나 이런 것들과 어우러져서 너무 좋습니다. 이 조명을 꺼놨을 때 강아지들도 어두운 곳에 있었는데 진짜 밝은 곳에 지금 딱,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설치 잘 했고 또 설치 원하시는 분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출동해서 설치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공간하우스였습니다.